글자 없이 로고만 보고 팀을 말칠 수 있어요? Chelsea, easy. Arsenal. 이거요? Man City. 그 다음에? 오 너무 쉽지? Man United. 오케이 그 다음에. 에버튼 오케이 더 어려운 거 찾아볼게 브렌트福德 그 다음에 셰필드 유나이티드 그 다음에 레스터 시티 다음 유니 어 스토크 시티 오케이 마지막으로 어댑시티 uh, 몇점 받았는지 알려주세요. 빠빠.